모르고 있으면 나만 손해인 앱이 있다고? 이 앱은 날씨 정보뿐만이 아니라 기상청에서 직접 제공하고 있는 지진, 기상특보 등의 위험한 기상 정보들을 사용자 위치 기반으로 알려주는 날씨 알림이 서비스야. 앱을 딱 실행하면 원하는 지역의 날씨를 한눈에 볼 수 있고, 지진 발생 시 신속 정보 화면을 통해 지진 발생 시각, 지진 발생 위치, 추정 규모, 최대 예상 진도, 내가 있는 곳의 예상 진도, 내가 있는 곳까지 지진파 도달까지 남은 시간을 알려줘. 게다가 사용자 맞춤 위치별 등급별 현상, 상세 행동 요령까지 알려줘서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어. 그 다음 신속 정보 화면 다음에 나오는 상세 정보 화면에서는 동일하게 지진 발생 시각, 지진 발생 위치, 규모, 최대 진도를 알려줘. 이 앱만 있어도 누구보다 안전하고 신속하고 정확하게 대비할 수 있으니까 지금 당장 앱스토어, 플레이스토어로 출발하자.